여러분 안녕, 아름입니다. 저는 지금 공항으로 갑니다. 어, 한국에 급하게 가야 할 일이 생겨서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. 아마 한 이 주? 삼 주 정도 한국에 있다가 오게 될 것 같아요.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뭐 대한항공 마크 바뀌어서 못 알아볼 뻔했어요. <laughs> 아니, 공항 왜 이렇게 귀여워졌지? <laughs> 너무 귀여운데? 이번에도 대한항공을 타게 됐어요. 저 원래 에어차이나를 타면 유학생 전용으로 해서 투피스를 짐을 붙일 수 있거든요. 근데 대한항공은 그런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. 당당 한국으로. 기내식이 나왔어요. 샐러드랑 과일이랑 이렇게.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역시 한국이 조금 추운 것 같아요. 아직은. 짐이 좀 오래 걸리네요. 짐을 드디어 찾았습니다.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안녕. 서울 집 앞에 이렇게 벚꽃이 너무 예쁘게 펴있는 거 있죠? 중국에서 제대로 못 본 걸 여기서 다 보네요. 오늘 약속은 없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다이소나 갔다 올까 <laughs> 해서 나왔습니다. 다이소 갔다가 올리브영 갔다가 다시 집 들어가려고요. 다이소 화장품이 너무 사고 싶었어요. <laughs> 브러쉬. 음, 내가 사고 싶은 게 없는 것 같아.
시리즈 상품이 가장 먼저 소개되고 내 손으로 만드는 디아이와이 꿀팁들이 가득한 곳.
왕창 샀습니다. 가격이 싸니까 계속 넣게 돼요.
푸짐한 상품을 드리는 다양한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세요.
아니, 계속 찾았는데 결제하는 곳에 다 있었네요. 아, 진짜 나 뭐 한 거지? 아니, 다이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가면 십만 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확인 부탁드릴게요.
네. 완전 쇼핑만 하다가 집으로 돌아갑니다. 오늘은 연수랑 에밀리를 성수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제가 가고 싶은 카페가 있어서 <laughs> 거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
남자친구가 된 기분이랄까? 이래 내가 자동으로 쓱.
<laughs> 다들 비켜주시는. 사진을 찍으려다 포기했어.
엄청난 프로 정신. 저거 하나를 위해.
이게 뭐지? 뭐지? 십팔 분 만에 다 마셨어요. 우리 <laughs> 예은이가. <laughs> 서울숲에 벚꽃을 구경하러 왔는데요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우리 사람 없는 곳으로 찾아가자.
아, 그래, 진짜 돼?
시켜 먹을까? 어, 정말 엉덩이만 가리고.
잠깐만 앉아있다가.
아, 자, 우리, 우리 자, 자리를 잘 분배해야 될 것 같거든. 놀랍게도 지금 우리 돗자리 위에 앉아있는 거임. <laughs> 앵그리.
근데 엄청 아니 서브웨이.
서브웨이 패스.
농담으로 말해 말해본 거예요. 아,
아름이의 What's in my bag? <laughs> 뭐가 없어요. 사실 가방이 너무 작아서요. 이거 크런 뭐지 이거 크런치?
슈슈. 슈슈 아니야?
슈슈야 크런.
슈슈라 하지 않아?
그리고 크런치 크런치 크런 크런치가 아니라 크런치.
크런치. 오케이.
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에스포아에서 증정품으로 준 거.
아, 파우더인가요?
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파우더예요. 이거 요거는 인공 눈물.
아, 인공 눈물.
이거 제가 진짜 애용하는 기름종이.
피해주세요.
<laughs> 진짜 기름, 제가 진짜 좋아하는 기름종이고요.
<laughs>
원래 다른 틴트를 가져오고 싶었는데 어디 갔는지 몰라서 결국엔 이것밖에 못 들고 왔다.
제품명, 제품명.
제품명은 봅시다. 베리 디바인 듀아플 워터 틴트래요.
오. 예.
그리고 몇 년 전에 산 <laughs> 뷰러. 너무 더러워서 이쪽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
아, <laughs> 그런 거야? 아, 난 또 협찬 막 이거.
네네. 어, 그런 건 아니고.
기분이
왜 내가 드니까 멈추지?
바람을 잘 타봐. 너는 바람을 다루지 못하는구나.
바람을 우, 우.
기분 좋지 않아? 힘든 건지 몰랐어요.
저는 그쪽을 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아니, 약간.
늦어?
나 화면이 잘 안 보여.
나도 안 보이게.
완전 좋아.
너무
한국말이잖아. 발음이 안 돼.
너무 귀엽죠? 서울숲 누룽지 통닭구이에 왔어요. 대박. 이거 콘치즈, 누룽지 통닭, 그리고 떡볶이. 와, 진짜 조합 미쳤다. 이거 국물 떡볶이에요. 배가 너무 불러요.
어, 나 저기 가는데 거의 별로. 아, 그래?
다 먹었어. 여러분, 짜잔. 약간 거대한 디저트가 되어버렸어요. <laughs> 스모어 딥이랑 연, 아, 연수가 아니구나. 예은이의 양주. <laughs> 아메리카노 하고 스모어 브륄레?
양주가 돼. <laughs>
<laughs> 그거 시켰어요. 디저트를 어쩌다 보니까 좀 거대하게 시키게 되었네요.
이거 거의 끼니인데?
<laughs> 커피 괜찮은데?
하나도 안 달아. 안 달아? 그럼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?
그니까.
그냥 라떼 맛이야.
안 다네.
근데 위에 걸 좀, 어, 먹어봐. 음.
음.
맛있어?
음. 한 입 또.
내가 다 먹어?
다 먹어. 자, 넌 라떼 먹어라. <laughs> 위에 거 없어지니까 똑같은데 그냥 라떼인데?
살찌는 맛이다.
자, 내가 한번 먹어볼게. 이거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아니야?
맞아.
음!
맛있어? 이거 그거, 그거 짤 합성자래. 음, 음 하는 사람이지. <laughs> 이거 미미.
대박. 맛있겠다. 드세요.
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? 근데 맛은 있어 보이는데. 난 처음 보네.
이비인후과에 왔습니다. 오늘은 이 저번 주에 씨티를 찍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결과를 들으러 왔습니다.
아무 일 없겠죠? 아무 일 없어야 될 텐데. 없을 거예요. 대기를 두 시간이나 하고 있습니다. 주말에는 예약이 안 된대요. 그래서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. 진료를 다 받고 약 사러 왔습니다. 약. 호떡. 장 보고 호떡을 얻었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오랜만에 먹으니까.